예년 같으면 매일 교회에서 함께 예배하며 그 의미를 되새기던 사순절 기간입니다. 유감스럽게도 올해는 코로나19 사태가 이 아름다운 그림을 막고 있는데요. 그렇다고 그냥 지나칠 수는 없습니다. 집에서도 묵상할 수 있는 사순절 그 다양한 방법들을 소개합니다. 박건희 기자입니다.
기독교 서점에서 쉽게 구매할 수 있는 사순절 묵상 책들입니다. 요일에 따른 말씀과 주제가 담겨 있습니다. 마태, 마가, 누가복음 등 복음서 종류별로 읽을 수 있는 책부터 지킬 것과 버릴 것들을 그림과 함께 담은 책들까지 다양합니다. 올해는 코로나19 사태로 인해 많은 이들이 온라인을 통해 책들을 찾고 있습니다. 장로회 신학대학교 기독교 교육연구원에서 제작한 말씀 달력 스티커입니다. 아이들 눈높이에 맞게 저학년용과 고학년용이 제작됐습니다. 고학년용은 날짜에 맞춰 말씀 스티커를 말풍선 속에 하나씩 붙이고 읽은 후 묵상하는 방식입니다. 저학년용은 아이들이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그림 스티커로 제작됐습니다. 그림 위에 날짜와 말씀이 있어 아이가 부모와 함께하며 말씀을 묵상하도록 돕습니다.
어려움이 더 커지고 나니까 각 교회에서 여느 해보다 더 빨리 사순절 부활절에 대한 준비를 또 하게 됐고, 올해는 특별히 가정과 교회에서 자녀와 부모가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을 고려하다가 그 의미를 되새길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내용들로 또 그림들로 잘 다루었습니다.
토브스토리는 온라인에서 사순절 말씀 읽기표를 무료로 배포합니다. 각 칸에 적힌 말씀들을 하루씩 묵상하며 색칠하는 형태입니다. 40일 말씀 묵상을 완주하면 색칠로 하나의 길을 완성합니다. 기독교 환경교육센터 살림에서는 좀 더 실천적인 사순절 묵상 방법으로 환경보호를 위한 탄소금식을 제안합니다. 일주일 단위와 40일 단위 두 가지 방식입니다. 일주일 단위로는 하루에 한 가지씩 일회용 금식, 종이금식, 소비금식 등을 실천합니다. 40일 단위는 하루에 샤워 시간 3분 줄이기, 양치하는 동안 수도꼭지 잠가놓기 등 일상생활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내용들을 제안합니다. 실천 방안들은 매일의 말씀과 함께 묵상집, 온라인, 애플리케이션 등 온오프라인을 통해 배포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고난받으셨듯이 피조물들이 고통받고 있다는 것을 말씀 안에서 묵상하는 것을 겸하게 되고요. 그래서 40일만이 아니라 1년 내에 녹색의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코로나19 사태 속에서 더욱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는 한국교회 되기를 기도합니다. CGN투데이 박건희입니다.